이십육 일 전이라고 적혀주신 분도 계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 영화가 지금은 개봉 삼 일차예요. 삼 일차인데 주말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주말 무대 인사 오늘 내일 관객분들 만나러 다니는데요. 어, 듬성듬성 하긴 하지만 극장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영화가 마음에 드셨다면, 따뜻함을 느끼셨다면 인터넷에 글 한 줄, 평점 이런 거 마-, 남겨주시고 에스엔에스에 디엠 보내시면 뭐 그런 것도 다 제가 확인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의 표시를 해주시면 저희한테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준영 역할 맡은 도영서입니다. 어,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저희 영화 진짜 좋은 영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 영화의 따뜻한 기운 잔뜩 잔뜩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고, 영화 보시고 괜찮으셨다면 주위에 좋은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에스엔에스에 글 한 줄씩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남의 집에서 수용자 미영 역할을 맡은 옥지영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네, 아직 안 보셔서 보시고 어, 좀 따뜻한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목동 메가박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만남의 집에서 그 지효 언니가 연기한 태조 주임님의 후배 교도관으로 이제 출연을 하고 이름은 윤혜리라고 합니다. 어, 저도 영화 보는 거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니까 오신 거죠? 네. <laughs> 여러분, 저희 영화 보시고 어, 어떻게 느끼셨는지 정말 너무 궁금하거든요. 에스엔에스에 짧게라도 어떠셨는지 올려주시면 솔직한 후기 정말 저희가 다 검색해서 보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남의 집에서 정태저 역을 맡은 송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근데 어 제가 보기에 저기 어린, 그래, 너 애기야. 너 이거 보러 와도 괜찮아? 아, 그래요? 아, 어, 열두 살이야? 아, 네, 그래요.
이 영화가 너한테 좋은 기억이 됐으면 좋겠다. 일단 저희 영화 선택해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도 그다지 좋은 날씨가 아니고 어, 굉장히 좀 이른 시간이라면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어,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이렇게 와주신 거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직 상영 전이라서 저희 영화 어떤 영화인지 뭐 스토리는 알고 오셨겠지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어떤 감정을 전하려는지는 여러분 보시고 나서 느낀 그대로 어, 간직하시면서 오늘 하루 따뜻하게 보내시고 앞으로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좋은 추억으로 남겨지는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른 시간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